보통 우리나라에서 여자 조종사 그러면은 아직까지는 흔치 않은 분야겠죠.
굳이 이제 거기에 이렇게 여성이라는 게 강조가 되는 이유는 그 여성이 하기 힘든 영역에 그 여성들이 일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이제 새롭다, 신기하다, 이제 이런 별종이다라는 이제 의미도 담고 있는 것 같고요.
여자가 이것까지 해? 라고 할 때는 아직은 우리 세대가 그 평등에 대해서는 너무 멀지 않았나, 사고방식이.
여성 앞에는 여군이라는 말이 붙어요. 그 성을 좀 강조하는 단어가 붙는데 저는 그런 편견을 좀 없애고자 저는 군대를 간 것 같아요.
여성이기 때문에 뭐 현장 가서 일하기 어렵다거나 살인 전과가 있는 범죄자들하고 만나서 이야기할 때 한계가 있다거나 그렇진 않거든요.
저거 하고 싶다, 저건 나의 꿈이야 라고 생각을 할 때 사실 여기에는 젠더가 들어오지 않거든요.
뭐 여자라고 해서 남자라고 해서 그리고 그 일을 못하는 건 전혀 아니잖아요.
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 있다면 일단 부딪혀보고 또 다쳐도 보고 성취도 해가면서 그 안에서 뭔가 좀 더 발전할 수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일단 부딪혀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직업을 선택하는 데는 그 한계는 있을 수 없고 충분히 무엇이든지 할 수 있거든요.
다양한 직업군에 여자가 못 갈 곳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도전하십시오. 그냥 그런 응원의 메시지를 드리고 싶어요. 화이팅!